경상북도 영천에 위치한 방가산. 이 산 정상에 가면 아주 진귀한 풍경을 볼 수 있다는데요.
산 정상에 왜 그런 것이 있는지.
자고 일어나면 하나씩 생기는 게 좀 신기하지요.
왜 저렇게 나타났는가 미스터리지.
모두들 입을 모아 놀랍다고 말하는 것의 정체는 다름 아닌 돌탑이었습니다. 그 수가 어마어마한데요. 대체 누가 이 많은 돌탑을 쌓은 걸까요? 오늘의 미스터리 M, 방가산 정상을 가득 채운 돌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등산로 양옆으로 끝없이 쌓여있는 돌탑들. 한눈에 봐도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합니다. 과연 이곳에 있는 돌탑은 몇 개일까? 직접 세어보기로 합니다. 약 삼십 분의 등반을 하며 꼼꼼히 세어본 제작진. 과연 그 결과는 무려 사백오십칠 개나 됩니다. 게다가 똑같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미터가 넘는 돌탑부터 우산만한 길이 앙증맞은 돌탑까지. 서로 다른 크기와 모양의 돌탑이 방가산 정상을 향해 줄지어 서 있는데요. 인근에서는 이미 명성이 자자해 돌탑을 보러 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왜 이 돌탑을 만든 걸까요?
바위, 바위, 부처손.
예, 절에 있는데 가면 이제 탑이 많대 보니까 스님들이 도닦이라고 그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절에서 지은 것 같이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뒤틀을 내가 이래 보니까 부처상이 좀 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뭐
저기 있는 불상, 예, 저기 불상도 있고, 불상이 또 저쪽에도 있고.
사찰 입구에서 흔히 볼 수 있다는 돌탑. 실제로 방가산 돌탑 곳곳에서도 불상이 발견됐는데요.
이 스님 부처님은
정말 근처 사찰에서 만든 종교적 의미의 돌탑일까요? 정체를 밝히기 위해 주변에 사찰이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일단 돌탑 근방에는 사찰이 없습니다. 지도로 확인해 본 결과 돌탑과 가장 가까운 사찰이 약 칠 점 육 킬로미터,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사찰에서 쌓은 돌탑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 돌탑의 정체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때 관광객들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르신이 혼자서 하신 걸로 들은 것 같은데요.
혼자서 십 년 동안 했다 그러네, 했다 그러는데.
혼자서 오백여 개의 돌탑을 쌓았다고요. 가능한 일인가요? 그때 누군가 발견됐습니다. 한 남자가 돌을 옮기고 있는데요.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 아주 능숙합니다.
바로 돌탑을 쌓은 주인공인 조수연 씨.
이렇게 해서 또 돌탑이 하나 오늘 완성된 거예요. 아유, 기분 좋다.
사백오십팔 번째 돌탑 완성. 돌이 딱딱 맞춰져 돌탑이 만들어질 때 가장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돌탑을 쌓기 시작한 이유를 알려주겠다더니 뜬금없이 아주 오래된 군모를 보여주는데요.
이거 알잖아. 군에 안 갔다 왔어. 이 철모예요, 철모. 이게 육이오 때, 이게 아주 격전지인데, 저 밑에 도랑에 물이 벌겋게 내려갔대. 그 정도로 여기서 사람이 많이 죽었는데, 어떤 그분들에 대한 위령탑이 되겠구나 싶어서 지금 이제 십일 년째 사고 있는데,
건강이 좋지 않아 산으로 들어왔다는 수연 씨. 돌탑을 쌓으면서 건강도 회복했다고 합니다. 어느덧 십일 년째인 그의 돌탑 인생.
이 탑이 이게 제일 처음에 내가 돌도 괜히 많았고 봄부터 가을까지 샀는 탑. 근 일 년 걸렸어.
약 일 년 동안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했다는 수연 씨의 첫 번째 돌탑. 갈수록 노하우가 생기고 속도도 빨라져 이제 사람 키 정도의 높이는 한 달이면 만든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 별다른 도구도 없이 오로지 양손과 돌만 사용해 쌓아올린 돌탑들.
딱 맞으면 이런 손 같은 경우에는 이거 돌 사다가 이거 치웁니다.
그래서 미처 피할 수 없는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치워가 이런 거는 영광의 상처다.
돌에 끼이는 바람에 잃게 된 손가락 한마디. 그럼에도 영광의 상처로 여긴다는데요. 상처에도 아랑곳 않는 수연 씨는 하루도 쉬지 않고 돌탑을 쌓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많은 돌들 어디서 가져온 걸까요?
여기서 일부가 많이 나왔고, 이렇게 뭐 동계 샀다 보니까 한 오 년 하니까 없어져. 그래가 요 밑에다가 돌산을 하나 샀어.
돌탑을 쌓기 위해 사비를 들여 돌산을 살 정도로 정성을 기울이는 수연 씨. 십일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무너진 돌탑은 초창기에 쌓은 단 몇 개뿐이랍니다. 각기 다른 모양과 크기의 돌로 쌓아 올린 돌탑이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고 견고하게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건축 전문가를 만나 그 까닭을 알아봤습니다.
뭐 그렇죠. 거의 다 모든 돌들이, 탑들이 다 어떤 일정한 규모나 일정한 틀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모양에 따라 맞춰서 끼워 맞추기 식으로 쌓는 것을 뭐 막돌, 허튼층 쌓기라고 합니다. 어, 자연스럽게 된 형성된 이 원형의 모양이 오히려 비바람에 더 강하고요. 또 꽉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공간을 해서 강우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내려서 돌탑에 그런 자연적인 영향이 좀 적게 끼치는 것 같습니다.
자연석 그대로를 자연스럽게 끼워 맞춘 방법이 오히려 돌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요.
일단 목표는 천탑인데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내가, 내가 힘이 있는 데까지는 한번 쌓아보려고요.
앞으로도 계속 돌탑을 쌓아 천 개가 되면 영천시에 기증해 많은 사람들과 즐거움을 공유하고 싶다는 수현 씨. 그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